<clears throat> 할렐루야. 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새 날을 축복합니다. This is the day that the Lord has made. God bless you. Rejoice in the Lord. 주 안에서 기뻐하라. There is great hope in the Lord. 주 안에 큰 소망이 있습니다. Also there is power in mighty God. 예수 안에 이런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을 찬양함으로 uh, by praising our Lord Jesus Christ, you will have great victory in your ministry. 예수 안에서 놀라운 위대한 승리가 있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나눌 말씀은 Galatians chapter six verse nine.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입니다. Let us not become weary in doing good, for at the proper time we will reap a harvest. Uh, therefore, as we have opportunity, let us do good to uh, all people, uh, especially to those who are family of believers. 우리가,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어, 그러므로 우리가 선을 행하되 믿음의 형제들에게 할지니라. 사도 바울의 권면입니다. 어, 주의 일을 하는데 음, 음, 피곤하지 아니하면, 영어로는 if we don't give up, 피, 포기하지 않으면. 여러분, 피곤하고 낙심이 돼서 정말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는데 그걸 넘어가세요. 포기하지 않으면 여러분이 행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이 때가 있습니다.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We will reap a harvest if we don't give up. 아, 여러분, 꾸준히 반드시 어떤 일이든지 결과를 맺게 됩니다. 음, 선을 심는 자는 선을 거두고 악을 심는 자는 악을 거두게 된다. 육 장 팔 절이죠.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얻으리라, 거두리라. 그 하나님의 영, 성령을 위하여 우리가 어, 무엇을 심느냐? 반드시 심는 대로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어, 특별히 선을 행하되, 하나님의 선, 사람의 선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에 여러분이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God's righteousness and God's goodness. 예수 그리스도죠. 이 세상에 there is no righteous man in the world. 이 세상에는 선한, 이, 선한 사람이 없고 선이 없습니다. There is no righteousness and no goodness in the world. 예수 그리스도만이 선하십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하나님의 의에, Jesus is the righteousness of God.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것이 선한 일이에요. 예수님이 선하시니까. 할렐루야. 그 여러분 예수님을 많이 이렇게 전해야 돼요. 예수님을 우리가 we must share the gospel. 예수님을 전파하는 것이 선한 일이고, 두 번째는 우리가 사람 편에서 선입니다. 사람 편에서 선. 다른 사람이 정말 연약한 자, 가난한 자, 소외된 자를 지극히 작은 자에게 냉수 한 그릇을 베푸는 마음으로, 아, 주님의 마음으로 이렇게 나누시고 섬기시기를 어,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이걸 우리가 구제라고도 하고 구명이라고도 합니다. 예. 그래야 구원을 받잖아요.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구제하는 거예요. 선한 일을 하는 거죠. Let us do good to everyone. 기회가 있는 대로 선을 행하되. 이거 소극적인 선은 good입니다. Good. 나쁜 일을 안 하는 거예요. 미소를 짓는 거, 따뜻한 인사 한마디, 여러분 뭐 카톡으로 에스엔에스로 좋은 글을 함께 나누는 거, 인사하는 거, 전화 한 통화 다 중요하죠. 그러나 더 적극적인 우리의 선이 있습니다. Positive, positive action. 적극적인 선은 구명입니다. 여러분이 정말 이 세상에 강도 만난 사마리아인처럼 절대절명의 순간을 살아가는 위기에 빠진 사람들이 주변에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이 그래서 말 한마디, 글 하나가 다른 사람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 빵 한 조각이 여러분 이제 외로움 가운데 죽어가는 사람에게 큰 용기를 줄 수 있어요. 여러분, 저도 아침마다 이런저런 이제 카톡 메시지를 받는데 어떤 메시지는 좀 큰 용기가 되고 영감이 됩니다.
아, 또 요번 주에는 우리 부산 삼남면에서 우리 감독님하고 감리사님들 열네 가정이 필리핀을 방문했어요. 제가 저 왕복 여섯 시간 운전하고 가서 만났는데 너무 큰 힘이 되는 거예요. 동지에 한 배를 타고 가는데 같은 지도자로서 고민을 하면서 가니까 이게 말을 안 해도 이게 통하는 게 있잖아요. 눈빛만 봐도 이게 통하는 거예요. 같이 앉아서 밥을 먹어도 큰 위로가 되는 거예요. 먼 데서 온 친구들의 방문. 할렐루야. 아, 그래서 이 구제도 하시고 구명도 하시고 옥에 갇힌 사람들, 또 낙태, 또 이렇게 지금 코로나로 소천한 분들, 그런 분들과 함께 정말 진정성이 있는 여러분이 아, 위로와 이런 문안을 드리시고 할 수 있으면 아, 또 주님의 사랑을 나누세요. 응? 나에겐 필요하지 않은 것들이 다른 사람을 또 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대로 책 한 권, 여러분이 또 하루 이틀 사흘 이렇게 함께 하는 것, 여행을 하는 것. 아, 그래서, 어, 이번 구월 마지막 주에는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여러분을 삼 박 사 일간 모시고 여행을 하려고 합니다. 김자연 목사님과 함께하는 사도 바울 영성 아카데미. 이 삼 일 동안에 여러분이 큰 힘을 얻고 로뎀나무에서 죽고자 간구했던 엘리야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고 여러분 새롭게 소생되는 역사가 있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 축복합니다.